왜 우리 교회는 초대교회처럼 뜨겁지 않을까요? 웅장한 예배당, 화려한 시설. 그런데 왜 이렇게 공허한 걸까요? 바로 코이노니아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. 코이노니아. 그냥 친목 모임 아니냐고요? 아닙니다. 이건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깊이 사귀는 영적 교제예요. 내 것, 내 것 없이 삶을 나누는 거룩한 연합입니다. 그런데 지금 교회는 어떻습니까? 건물 키우고 기업처럼 운영하죠. 성경이 말하는 나눔과 연합? 그건 이미 죽었어요. 이게 한국 교회가 무너진 진짜 이유입니다. 우리가 회복해야 할 건 건물이 아닙니다. 성도의 삶입니다. 내 것이라는 이기심을 버리고 서로의 필요를 채우는 그 사랑. 그때 세상이 다시 교회의 능력을 보게 됩니다. 진짜 교회 회복, 함께 소망하시겠습니까? 구독으로 동행해 주세요.